안녕하세요. 김어준입니다. 언론의 검찰의 진짜 힘은 보도하고 기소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보도했어야 기소했어야 마땅한 일들을 묻어버린 데 있죠. 그 힘으로 기득의 카르텔이 만들어지고 그 카르텔 위에 나쁜 권력이 구축됩니다. 그리고 그런 권력은 자신이 듣고 싶지 않은 소리는 닥치게 만들 수 있다고 착각하죠. 그 카르텔에 균열을 내겠다. 편파적으로. 그러나 그 편파에 이르는 과정은 공정할 것이다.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 첫 번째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.